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당뇨 극복을 돕는 한의사 박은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른 당뇨인들이 왜 살찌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살찌는 방법 네 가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왜 마른 당뇨인은 살이 잘 찌지 않는 건가요?
마른 당뇨인들이 살찌지 않는 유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는 혈당이 오를까봐 잘 드시지 않는 분들이 있고요. 한편으로는 혈당이 오를까봐 과도하게 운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은 원래는 비만한 체질이었는데 당뇨 진단 후에 체중이 너무 많이 빠진 경우일 수 있고요. 따라서 지금은 음식과 운동을 철저하게 관리하다 보니 살이 빠져 있지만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면 언제든 체중이 증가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체질적으로 원래 살찌지 않는 체질인 유형입니다. 입이 짧아 많이 먹지 않는 분들, 배가 고프지 않으면 굳이 음식을 먹지 않는 분들이 이에 해당하는데요. 특히 스트레스를 받으면 음식을 잘 먹지 못하거나 체하는 유형입니다. 이때 마른 체형은 집안 내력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소화 기능이 약하게 태어나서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잘 체하거나 소화 흡수가 잘 안 되는 경우입니다. 살이 잘 찔 수가 없겠죠? 만약 위와 같은 체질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살이 잘 찌지 않는다면 다른 질환이 있지 않은지를 한번 검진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마른 체형의 당뇨인이라면 위와 같은 상황 외에도 한 가지 더 주목해야 되는데요. 바로 요당입니다.
왜 마른 당뇨인에게 요당이 더 중요한가요?
혈당이 높으면 우리 몸은 높아진 혈당을 낮추기 위해 포도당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데요. 이를 요당이라고 합니다. 요당은 소변에서 포도당이 빠져나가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포도당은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쉽게 말해 우리 몸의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살이 찌려면 에너지인 포도당이 우리 몸에 잘 저장되어야 하는데 포도당이 요당의 형태로 배출되면서 에너지원이 부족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러다 보니 오히려 부족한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 근육의 글리코겐을 분해해 사용하기 때문에 근육은 줄어들고 동시에 뼈는 더 약해지는 것이죠.
마른 당뇨인이 살찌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첫째, 꾸준한 운동으로 기초 체력을 늘려야 합니다. 기초 체력을 늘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운동입니다. 기초 체력이 늘어나야 대사량이 늘어나고 음식을 충분히 먹어도 무리가 되지 않죠.
또한 근육과 인대를 강화하기 위해서 저중강도 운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코어 근육 혹은 지구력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추천해 드리고요. 더 자세한 운동에 관해서는 지난번 운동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둘째, 잠을 충분히 자야 합니다. 잠을 충분하게 자지 못한다면 혈당이 높아져 요당이 발생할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셋째, 규칙적인 식사, 특히 아침은 꼭 먹어야 합니다. 만약 전날 오후 일곱 시에 저녁을 먹고 그 다음날 아침을 거르고 정오에 점심을 먹는다면 약 열일곱 시간의 공복 상태가 됩니다. 공복 상태가 오래될수록 그만큼 먹는 양은 줄어든 것이기 때문에 살이 더 찌기가 어렵겠죠. 넷째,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하는데요. 운동 후에 보통 단백질 보충제를 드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는 신장에 더 큰 무리를 줄 수 있어서 단백질 쉐이크보다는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른 당뇨인들이 살찌기 위한 방법 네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마른 당뇨인들이 살찌기 위해서 꼭 섭취해야 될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당뇨 주치의로서 당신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